아, 지금 근데 너무 일찍 도착했어요. 그래서 좀 먼저 앉아있으려고 그랬는데 다섯 시에 문을 연다고 하네요. <laughs> 망했다. 갈 데가 없네. 이 골목은 이렇게 작은 레스토랑, 카페, 상점들이 많이 있어요. You guys have the outdoor, right? In the back.
Yes, the garden, right?
Yeah.
Yeah, you can come there.
Okay.
Course.
Thank you. I'll be back.
Later. Bye.
Yeah, see you later. 그럼 이 근처를 정처 없이 거닐어 볼까? 이런 장식들도 보고. 어, 여기 타콤비다. 어, 여기도 있네. 이거 우리 동네에도 있는데. 여기 타코집. 아, 냄새 짱 좋아. 뉴욕 좋은 점이 이거예요. 걸어도 그냥 그냥 이렇게 막 정처 없이 그냥 걸어도 볼 게 되게 많고 사람들 구경만 해도 전 되게 재밌거든요. 아, 여기 스타벅스 있었는데 자리가 옮겨졌는지 없어졌는지 없어졌네. 어, go ahead. Thank you. 저 스타벅스 망해서 철수하는 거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망한 건 아니고 뭐 자리를 옮긴 거겠지. 뭐야? 아이스크림? 추워 죽겠지만 그냥 구경해 볼까요? 여긴 또 뭐 있지? 아, 어, 귀여워. 이거 유명한 건가? So cute. 너무 귀엽다. 이거 괜찮다. Oh my god. <gasps> Heaven. 이따가 친구랑 여기 와야겠다. 디저트로. Perfect. 핫초코도 팔겠지? Yes, A S P C A. Do you guys accept that one-time donation too?
Are you at least twenty-five?
Oh, yeah, yeah.
How old are you? Four.
아! 아니, 저기서 얘기하다 보니까 벌써 시간 다 돼가는데요? 저희 버터랑 튜나 그리고 무지개다리 건넜던 엘비스 세 마리 다 유기묘 보호소 이런 데서 입양을 해왔어요. 그래서 거기에 뭐 조금씩이라도 기부를 했었는데 연말에 저기도 되게 유명한 그룹이거든요. 그 동물 보호하고 뭐 이렇게 유기견들, 유기묘들 구조해주고 막 이런데 저기도 좋은 일 많이, 많이 하는 곳이니까 뭐 올해는 두 군데 다 하죠 뭐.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 아니에요, 인연?
You're a masterpiece. My clothes look real good on you. T-shirt with the rainbow stripe. Yeah. And our time is a luxury. Oh, so sweet your company.
어머, 여기 여기 데이트하러 와야 되는 곳이다. 틴더 데이트. 어디서 볼까? 그럼 팔마에서 디너? 맛있겠다. 아, 이 안에 치즈가 들어가 있나 봐. 얇게 썬 가지고 맞나? 오.
아니, 나 원래 가지 진짜 엄청 싫어했거든? 이런 Italian 가지 이렇게 토마토에 하는 게 진짜 신세계인 것 같아. 김밥도 트럭으로 장사하면 괜찮을 것 같지 않아?
음.
점심 런치로?
요즘엔 핫도그 많던데, 한국 핫도그.
응. 어, 거기 장사 진짜 잘 되잖아. 아니, 근데 나는 김밥도 괜찮을 것 같은 게 스시랑 비슷하게 생각하잖아, 롤 미국인들. 근데 이거 익은 고기잖아. 그 생선 들어간 것보다 보관도 좀 용이하고.
나는 김밥이 더 맛있는 것 같아.
나도
김밥이 더 재료도 많고 더 두껍고.
더 배부르고. 응.
이모네 김밥에서 매운 게맛살 김밥 꼭 먹어봐.
응.
진짜 맛있어.
어, 한 번도 안 먹었어. 매운 게 맛있어. 먹어봐야겠다. 진짜 너랑 김밥 얘기하니까 김밥 먹고 싶어.
<laughs> 우리 끝나고 김밥 먹으라는 거 아니야?
지금 이 어, 토마토 소스에 가지를 먹으면서 김밥 맛을 생각하고 있어. 냄새 완전 좋아.
영상 찍어줄까 내가?
응. <laughs> 먹어볼게요. 페투치니. 엄청 뜨거운데?
김나.
어. 예쁘게 찍는다고 이렇게 하다가 <laughs> 입천장 다 까지는 거 아니겠지?
맛이 어때요?
좀 맛있어요.
Take two. 윙크. Perfect.
더러워.
진심 찐으로 방금 일어났어요. 오늘 네일 예약을 해가지고 네일을 받고 올 건데 아 나가기가 너무 어제 친구 만나서 막 아, 내일 진짜 추울 거라고 막 내일 나가지 말자 집에만 있자 그랬는데 세상에 네일 예약이 되어 있지 뭐예요. 이 언니가 되게 예약하기 힘든 언니라서 일주일 전부터 일주일도 저 더 전부터 제가 예약을 했어요. 꼭 가야죠. 아 그리고 어제 친구가 막 그 김밥 얘기를 했었는데 김밥이 너무 땡기는 거예요, 어제부터. 그래서 오늘 집에 오는 길에 어, 한인타운에 들려서 지금 김밥을 몇 줄 사올까 생각 중이에요. 어, 맛있겠다. 김밥에 라면? 떡라면. 떡이 있나 집에?
Stand clear of the closing doors, please. Cherie, oh so sweet your company. Let's get each up your heels. Man, that silhouette up on the still. Dolly brushstroke with the canvas. Yeah, yeah.
여러분, 이 다리가 목소리 짱 크다. 여기 <laughs> 다리가 윌리엄스버그 브릿지예요. 그래서 이 다리를 건너면 브루클린 윌리엄스버그로 갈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저는 왼쪽으로 꺾어서 네일을 받으러 갑니다. 와우, 멋진걸. Hello. Yes, how are you?
I've been like binge watching this Emily in Paris yesterday.
Mm, that's the first season.
That's the first season?
Mm-hmm.
That's why it was so confusing, because the little brother, he was so young and she didn't know, and I was like, oh my god.
Yes, that's first season.
I, I, I was like, she's having a sex with him again? <laughs> That's what I was thinking.
Very be careful right now because COVID is getting worse.
So many, like my friend, her, like they got second shot like few months ago, but they all got COVID nineteen. 오케이, 받았어요, 내일. 너무 춥다. 아, 추워. 손톱이 너무 많이 부러져가지고 언니가 도대체 무슨 일이냐고. 어제 마지막으로 받았던 네일샵에서 받고 거의 일주일도 안 돼서 막 육 일 만에 네일이 막 다 막 부서, 부사지는 거야, 부사지는 거. 그 다음에 제 진짜 손톱도 같이 막 부서져가지고. 아니, 생각해보니까 여기 근처에 그 오케이도그라고 한국 핫도그집 여기 바로 근처인 거예요. 아, 이렇게 추운데 밖에서 핫도그를 먹을 수 있을까? 아, 나 여기까지 왔는데 아, 지금 너무 고민돼요. 어떡하지? 머리는 고민하고 있는데 다리는 그쪽으로 이미 향하고 있어요. 아, 추워. 아니, 잠깐. 저거 줄이라고? 장난 아니야 지금? 사람 많네? 아, 이 한파에도 다들 나와서 핫도그를 드시는구나. 그렇다면 나도? 투고에서 도미니 거까지 지금 가져가려고요. 근데 지금 바로 집에 가는 게 아니라 오늘 아침에 말했듯이 어제부터 김밥이 너무 먹고 싶었기 때문에 어차피 집에 가는 길에 한인타운에서 환승을 하거든요. 한인타운에 들려가지고 김밥을 한 세 줄 사가지고 집에 가려고요. 여기도 핫도그 가게가 있거든요. 종로 쌀핫도그. 근데 여기서 안 산 이유가 있어요. 지금 걸어가고 있는데 거기는 줄이 줄이 아까 거기보다도 더 심할걸요? 참고로 지금 완전 평일에 오후 세 시, 네 시 안 바쁠 시간이거든요. 한번 가보자고요. 어차피 그 옆에서 파는 또 도넛도 사 먹을 거기 때문에. 줄 보이죠? 와, 저 이거 수로하고
Hi, how are you? 아, 네, 맞아요. <laughs> 이거 two milk tea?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루돌프처럼요? 아, 네, 이것도 두 개 하고요. 그 다음에 이거요. 초콜릿 holiday edition이요. 종로 핫도그는 인기가 장난이 아니네요. 와, 와, 진짜 한국, 한국 핫도그 진짜 대박 났다, 진짜 이거는. 와, 안녕하세요. 그 안 매운 게맛살 김밥 하나 하고요. 불고기 김밥 하나, 오징어 김밥 하나, 스팸 김밥이요. 아, cash only예요?
네,
Venmo 같은 거 안 되죠?
네.
어, 저 그러면 주문 넣고 갖다 금방 올게요. 여기 시티은행이에요?
네, 알겠습니다.
네. 한 얼마나 걸려요? 십오 분, 십 분이요? 네, 알겠습니다. 진짜 말도 안 되죠? 오징어 김밥, 이거는 게살 김밥. 이게 어제 제 친구가 계속 진짜 맛있다고 꼭 먹으라고 했던 거거든요. 오, 단무지 두 개씩이야. 와우. 그 다음에 이거 불고기 김밥 조금. 나머지는 남편 줬어요. 남편 지금 일하는 중이라서. 그리고 또 F로 돌렸습니다. 음. 와, 추운 날 뜨거운 라면 최고시다. 와. 아! Baby! 이거 남편 거다. 이게 내 건가 보다. 민혁 오빠도 같이 먹으면 좋은데 여기서 지금 일 때문에 엄청 바빠요. 아직 말씀 안 드렸는데 남편이 얘기해도 되나? 나중에 물어봐야지. 지금 또 새로운 일을 하고 있어서 뭐 하던 일은 똑같은데 직종이 좀 추가가 됐어요. 암튼 뭐 더 좋게 나중에 말해도 되는 거면 말할게요. 아, 뜨거워. 음. 음. 에어프라이어 돌렸는데 바삭바삭하고 맛있어요. 아, 너무 행복하다. 라면에 핫도그 먹는 사람이 있나? 나. 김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게맛살 김밥인데 매운맛 안 매운맛이 있더라고요. 물론 저는 안 매운맛을 시켰습니다.
음, 음, 맛있다. 지금 보니까 <clears throat> 이거 좀 매콤한 맛으로 먹어도 맛있겠다. 어차피 이렇게 야채들이 있어서 별로 안 매울 것 같은데? 음. Are you enjoying your food, babe?
Yes, very much, thank you.
Of course, babe. 그다음에 오징어 김밥도 진짜 맛있는데 보이세요? 매콤한 오징어가 이렇게 꽉 채워서 들어있어요. 음. 불고기 김밥. 아, 할렐루야.
What do you have to hallelujah about?
All this food? Isn't it hallelujah?
That is hallelujah.
Guess what?
I think you are right.
I have mochi donut too.
What?
<laughs> 도너츠. 아, 짜잔. 지금 약간 이렇게 크리스마스 에디션으로 나온 거예요. <gasps> 와, 이거 너무 아까워서 못 먹겠다. 음. 음. 이 안에가 이렇게 쫄깃쫄깃해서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아하. 근데 여러분도 저희, 저랑 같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밥을 먹고 한 끼를 먹으면 마지막에 이렇게 달달한 거를 먹어줘야 끝이 나요. 종료. 디저트가 항상 바로 있어야 되는데 남편은 어떻게 이렇게 밥을 먹고 또 바로 그런 달달한 걸 먹냐요? 근데 제게 있어서는 밥은 마지막에 달달한 걸 먹어야지 끝나는 거거든요. 여러분도 그런 분 계세요? 먹자마자 바로 디저트 드시는 분? 혹은 남편처럼 먹고 나서 좀 이따가 디저트를 먹는 분? 난 바로 먹는 게 좋던데? 어차피 먹을 거. 아, 여러분 너무 잘 먹었습니다. 아, 잘 먹었습니다. 하, 너무 배고팠었는데 너무 잘 먹었다. 아, 배불러.
Don't forget your coffee. You don't live here.
Hey, this is my office area.
Get your coffee.
You moved, guys. This is where I live.
This is your new office.
Okay? That's my bedroom over there.
This is your... Oh, your bedroom's over there?
Yeah, uh, how do you like my new chair, guys? And this is my new iMac. I work.
Not,
This is how I edit my video every day.
not sure what I think.
Daily.
Nice.
어, 여러분, 하하하하. I'm chatting with people.
Uh-huh. Editing, influencing. Look at her influencing, guys.
안녕하세요.
Welcome to my home, guys. Welcome, welcome.
What a class, what a classic look.
Please look around, make yourself home. My favorite new towel. Oh, this is the best. I love this. So nice. Love the color. Cute.
Oh, yeah, that is kind of cool. It's an umbrella.
Essentially bought a Herman Miller Aeron chair, and we literally fell in love with one of the lounge chair. That was the first chair that we sat because uh, one of the employee asked us to try it.
Yeah. Oh, no, there you go. <laughs>
And the moment we <laughs> sat down both together, it was like fell in love, right? It was so comfortable. It's right this, right here. Um, it was a different store though, right? One that we got, Aeron chair, is so comfortable. And also we are having a home office. 어떡하지? 다시 집으로 가기 싫은데? Bye bye. You go back to home. I will stay here. 전 방금 운동을 마치고 와가지고 새해가 밝았고요. 제가 마시는 저 커피 센트럴 파크 머그에 먹는 저의 커피. 아, 저는 오늘 아침에 운동을 다녀와서 지금 뭘 할 거냐면 여러분들이 저희가 이거 트리 살 때 되게 많이 궁금해 하셨어요. 아니 이거 진짜 트리잖아요. 진짜 나무. 그럼 이거 크리스마스 지나면 어떡해요? 이게 이제 점점 이렇게 말라들어지고 아 여기 이제 물도 준대. 와, we never water it, right?
I watered it.
You did? 아, 오케이.
Yeah.
점점 약간 갈색이 되면서 진짜 트리의 좋은 점은 뭐냐면 it smells so good, right?
Yeah.
그 소나무 냄새 같은 거 있잖아요. 그 향긋한 냄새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렇게 나요. 근데 이제 보통은 어, 크리스마스 지나면 사람들이 하나씩 이제 새해 되면 더더욱 이거를 버리, 버리는데 이게 거대하잖아요. 저보다도 크거든요. 그럼 얘를 어떻게 버리냐? We just throw it away on the street.
Then they mulch it. I think spread them all over the parks and stuff.
Oh, that's why it's more eco-friendly. 약간 오해, 크리스마스 진짜 트리에 대한 오해 중에 하나는 또 뭐였냐면, 어, 썸머님 이거 진짜 나무를 이렇게 댕강 잘라버리는 거니까 뭔가 왠지 나무를 자른다는 컨셉 자체가 환경에 되게 안 좋은 것 같고 좀 그렇잖아요. 그냥 저도 처음에 미국에 처음 오고 저 진짜 트리에 대해서 잘 몰랐을 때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어머, 저 나무를 저렇게 잘라버리면 어떡해. 나무가 많아야 좋은 건데 라고 생각했는데 진짜 트리를 사는 게 환경을 더 돕는 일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왜지? 하고 쳐봤는데 저 트리가 그냥 막 산에서 뽑아오는 게 아니고요. 미국에서는 크리스마스 트리 농장이 있어요. 일 년 내 자란 나무를 잘라서 그 해 동안 또 파는 거예요. 크리스마스 시즌 동안에. 옥수수 나면 따서 팔고 또 다음에 또 나면 또 따서 팔고 하잖아요. 그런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오히려 진짜 트리를 사면 농장들에서 더 나무를 더 심을 거 아니에요. 더 팔려고 또 일 년 내 또 자라는 동안에 좋은 공기를 이렇게 많이 내뿜고 하니까 진짜 트리 사는 거를 권장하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미국 사람들만큼 막 트리 트리하게 이렇게 자라진 않아서 이렇게 매해 저렇게 돈을 들여서 사야 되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저희 남편은 또 엄청 꼭 매해 트리를 사야 되는 사람이라서 좀 궁시렁 많이 되긴 했는데 아, 그걸 보고 그래, 도미닉 하고 싶게끔 그냥 매해 트리 사자라는 걸로. <gasps> Oh no, can I see?
Do you want to say goodbye?
Yes, I have to.
Say goodbye to your calendar.
I gotta say goodbye to twenty twenty-one calendar, 여러분. 이거 너무 귀여웠죠? 올드 채널이라고 저희 sister님이 되게 Yeah, right.
I liked I liked that calendar.
It's so cute.
It looked good in your live stream.
음, 유명하더라고요, 거기가. 혹시 영상을 또 보고 계시다면 너무너무 잘 썼고 일 년 내, 일 년 동안 감사했습니다. I saw a lot of trees today on my way home. 뭐야, 무서워. <gasps> 뭐야? 지금 이제 새해 막 밝았으니까 이때쯤 되면 점점 거리에 트리가 막 엄청 많아요. 엄청 많아져요. 그냥 버려진 트리. 그거를 이제 청소하시는 분들이 수거해서 쫙 갈아가지고 다시 이제 땅으로 보내지는 거예요. 그래서 되게 eco-friendly죠? <laughs> 아무튼 이제 스포 아저씨 오면은 그 트리 버려지는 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별거 없어요. 안녕. 오셨다, 오셨다. Happy New Year!
Just pull it out, put it over there, but be careful because it's
Out, okay. Thank you, Kimbo.
okay.
이렇게 해서 그냥 집 밖에 길거리에다가 그냥 내놓는 거예요. 그 끝. 그래서 이렇게 트리도 가고 이천이십일 년도 갔네요, 여러분. Happy New Year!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Happy New Year, 여러분. 이천이십이. 뭔가 이름도 좋지 않아요? 이천이십이 년. 이이이이이이.